안녕하세요, 코아입니다. 오늘은 여기 있는 보드를 리뷰를 해볼게요. 드디어 이제 끝났고요. 파워가 도착 안 해서 이제 못하고 있다가 이제 이 부드랩에서 나온 이 신형 페달 파워 3랑 저 X4 갖다가 이제 파워 작업이 끝났어요. 이 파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DC 케이블로만 이어주면은 이 파워 케이블 한 개로 전원 공급이 가능해요. 신개념 파워죠. 그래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기타는 타일러 쓰고, 그리고 앰프는 저기 솔다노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솔다노 100W라 소리가 노빠꾸 사운드이기 때문에 좀 큽니다. 각도 맞춰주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클린. 야, 이게 케이블이 지금 연결된 것만 해도 거의 40m, 들어간 건 20m고 지금 뭐 이제 다이렉트로 빠지니까 그래도 긴 거 들어갔으니까 그래도 looper에 들어간 거에 한 20몇 미터에 지금 6m짜리 두 개 연결인데 이렇게 소리가 깔끔할 수가 있나요? 이래서 여러분 케이블은 좋은 거 쓰셔야 됩니다. 자, 우선은 시그널이 얘로 들어가죠. 얘가 이제 1, 2, 3번 이제 인풋 3개 집어넣을 수 있고 아웃풋 1개로 통합시키는 그런 switcher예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게 설정값에 따른 이제 악기 변화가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 튜너가 있고 풋 스위치가 있죠. 이 풋 스위치는 bank up and down입니다. 옆에 좀 보이나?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짧게 누르면은 뱅크가 up이 돼요. 계속. 그리고 길게 누르면 다운됩니다. 자, 그리고 튜너를 켜볼게요. 튜너 되는지. 자, 잘 작동하죠. 튜너 빠르게. 자, 그리고 이제 보면은 1번, 2번, 3번, 4번, 5번인데 이 셜록은 이거를 어댑터 없이 돌릴 수 있는 power supply는 양키밖에 없어요. 근데 양키가 현재 입고가 불가능해서 일단 얘는 지금 연결이 안 돼 있고 따로 이제 어댑터로 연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5번이고 저 이븐타이드가 6번인가 그렇고 7, 8, 9번 이렇게 이어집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얘는 무려 effect loop가 12개예요. 12가지나 이을 수 있는 엄청난 기양급 루프죠. 보통 10개, 8개 들어가면 큰 사이즈로 속하는데 12개 들어가 있고 아웃풋이 2개예요. 이 아웃풋은 이 보드 옆면에 있는 여길로 지금 빠지는 거예요. 아웃풋, 여기에 이제 send return 단자고요. 여기에 이제 아웃풋 1, 2입니다. Send return 해서 여기 옆에 그냥 갖다 끼면은 되게끔 구성이 너무 훌륭하게 되어 있어요. 자, 1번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1번이 월로스. 볼륨 진짜 크다. 잘 나오고, 2번이 클레오. 이거 좋다 그러는데 왜 좋은지 잘 모르겠네요. 네, 제 취향은 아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이 퍼즈인데, 어우, 너무 퍼즈다. 그리고 이제 4번이 늘 계획에 없다가 소리 들어보고 너무 좋아서 갑자기 뭐 한 개 빼버리고 집어넣은 Twin Treble. 아, 꺼져있네. 지금 이 Twin Treble은 뭐 전에 Duelist 쓰시던 분들이나 이제 뭐 Gladio 쓰시던 분들이 저걸로 넘어가고 나가지고 너무 만족 중이세요. 지금 얘는 한정판으로 10개만 들어왔는데 지금 다 팔려가지고 2차 물량을 한정판을 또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아, 이게 압도적이네요. Twin Treble이 제가 듣기에는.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은 못하니까 건너뛰고, 이제 7번이 모비우스죠. 8번이 타임라인, 9번이 빅스카이. 스카이랑 타임라인 섞어줘 볼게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뭐예요? 4번이.
자, Twin Treble과 Timeline만 섞어도 이런 소리가 나오고, Clair 한번 해볼게요. 네, 아무래도 이분에게 1995 FX 페달이 들어오면은 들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게 이제 얘는 전에 영상에서 얘기 드린 대로 건반을 메인으로 쓰는 일렉은 sub board예요. 그래서 이런 페달들이 많이 들어갔는데 이제 지금 한 개를 더 큰, 이 정도만한 사이즈의 일렉 보드를 한 개 더 만드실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에 아우라 페달만 뭐 거의 다 들어가고, 그런데 저는 이 두 개는 좀 교체 권유를 드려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왠지 모르겠지만 이 보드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뭔가 좀 다른 걸로 좀 더 빈티지한 사운드로 바뀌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작업건은 마무리가 됐고요. 이 보드, 네, 아마 이번 주에 가지러 오실 것 같은데 오면은 그때 한 번 더 이제 설명을 잘 드리려고 제가 이제 어떤 기능인지 대충 살펴봤어요. 봤는데 뭐 이제 미디 컨트롤까지는 제가 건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이 보드 주인분께서 이제 알아서 세팅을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냅뒀고, 이 나머지 이제 그런 저런 뭐 세팅법 같은 경우는 저는 모르죠. 네, 모릅니다. 하지만 얘가 다 컨트롤이 되는 걸로 알아요. CC 값 설정부터 다 해서 이 루프만 해도 1000불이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루프 1000불에 이 보드만 1200불이니까 이 두 개로 200만원 이상을 쓴 분이에요. 정말 악기에 어김없이 투자를 하시는 분이죠. 그래서 지금 패치 케이블도 일반 에비던스 모노레일이 아니고요. 이 리빌하고 똑같은 코어 케이블이 들어간 블랙락이라는 이번에 새로 나온 패치거든요. 굉장히 비싼 녀석인데 이걸로 다 all 세팅 하셨고 지금 뭐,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이거 뒤에도 이제 한국에서 주문 들어온 보드 이 정도만한 사이즈가 있어요. 또 한 개. 이제 그거를 조만간 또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거 이제 작업하면서 이제 또 다른 페달보드 리뷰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소리, 이 케이블이 엄청 많이 들어갔는데 이렇게 깔끔해요.
아, 좋습니다. 다 잘 작동되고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와서 저도 작업한 입장에서 기쁘고요. 네. 앞으로도 이제 부틱나네는 계속 성장을 하고 있으니 보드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말도 안 되는 혜택을 요즘 드리고 있어요. 제가 지금 한국에서 밀린 보드만 한 5개 정도가 있는데 다들 혜택 들으시더니 와, 이거는 꼭 해야 된다고 하시면서 그날 바로 결제하신 분들도 계시고, 네, 보드 혜택이 궁금하다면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